오늘은 카페 데이트를 하는 날이에요. 일단 먼저, 아, 오늘 앞머리 잘랐는데 너무 짧죠? 뭘 해도 예뻐요. 댓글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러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나. 머리 위에 비상식량인가요? 이것은 저의, 제가 오늘 아침에 열심히 빚어놓은 약간 그거 같다. 찹쌀 도넛. 찹쌀 도넛 먹고 싶다. 그러면은 슬슬 음료를 시키러 가볼까요? 음료를 마시러 나는 무엇을 먹을까? 음, 저는 어, 모, 음, 모가, 모과차 하나 주세요.
따뜻한 잔 드릴까요?
네. 저는 모과차 먹을 거예요.
준비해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지갑을 안 갖고 왔어. <laughs> 여러분들 다 이럴 때 있지 않나요? 지갑 두고 올 때? 집에 안 두고 온 게 어디예요? 집에 안 두고 온 게 어디야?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지갑 가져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모과차, 뭐가 좋아요? <laughs> 모과차 뭐가 좋아요? 모과차가 목에 좋지 않나요? 저도 게임 방송을 너무 하고 싶거든요. 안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몇, 몇 주 전 팬사인회에서 그 이제 현금 결제 하고 싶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최근에 했습니다. 하고 나니까 이게 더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게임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것도 정말 좋은 행동이지만 저의 그 경제적 상황을 고려해서 수준에 맞게 이제 써야 한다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고민이 되네요. 또 특가가 뜨면 하고 싶을 것 같긴 해요. 저는 루다는 과금러 하시는데 저는 진짜 돈을 안 쓰는 편이거든요. 이상하게 그 캐시를 하면 제가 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라이센스를 사야 되는 게임들 있잖아요. 애초에 씨디나 이런 걸 구매해야 하는 게임들은 나는 당연한 소비자로서 이 돈, 게임을 하기 위해서 돈을 써야 된다라는 생각은 있긴 한데 이상하게 막 게임을 더 막 잘하기 위해서 쓰는 돈은 좀 뭔가 아깝더라고요.
현질했으니 넌 패배자야. <laughs> 그렇게 말할 것까지, 그렇게 말할 것까지는 없잖아요. 말, 말넘심. 당신 누구야? 당신 게임 들어와. 내가 이겨주겠어. 내가 그냥 싹 그냥 확 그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그냥 이겨주겠어. 저희 크리스마스 때 뭐해요? 크리스마스 때 뭐 없으면 루다의 아싸 홀로 파티 해도 돼요? <laughs> 아싸 루다의 홀로 크리스마스 파티. 혼자 뿌 이렇게 울면서 여러분 정말 해피 크리스마스예요 울면서 뿌. 아, 친구 만들고 싶다. 오늘, 오늘 나랑 카페 데이트 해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내가 음료 사라니까 음료 넣고 결제해오라니까 왜 안 샀어? <laughs> 가지 마요. <laughs> 네. 안녕. 안녕. 아, 윙크하고 멋있게 갈라 그랬는데 이게 안 되네.